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열심히 사는데 왜 자꾸 똑같은 문제가 반복될까? 좋은 일은 왜 나한테 안 생길까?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고민에 대해 명확한 답을 주셨습니다. 바로 업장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업장이 무엇인지, 그리고 업장이 소멸되면 우리 삶이 어떻게 근본적으로 변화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부 업장을 이해하다. 업은 산스크리트어로 카르마라고 하며 우리말로는 행위를 뜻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몸으로 하는 행동, 입으로 하는 말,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것이 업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업의 주인이며 업의 상속자이다. 좋은 행동을 하면 좋은 결과가 오고 나쁜 행동을 하면 나쁜 결과가 옵니다. 이것이 업의 법칙입니다. 마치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수박씨를 심으면 수박이 나오지 호박이 나올 수 없습니다. 업장은 나쁜 업이 쌓여서 만든 장애물을 말합니다. 장이라는 글자는 가리다, 막다는 뜻입니다. 즉, 업장은 우리의 행복을 가로막고 깨달음으로 가는 길을 막는 보이지 않는 벽입니다. 예를 들어봅시다. 과거에 누군가를 깊이 미워했다면 그 미움의 에너지가 사라진 게 아니라 내 의식 깊은 곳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많은 거짓말을 했다면 그것도 내 마음 어딘가에 흔적을 남깁니다. 이렇게 쌓이고 쌓인 것이 업장이 되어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업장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번뇌로 인한 업장. 탐욕, 분노, 어리석음으로 인한 마음의 번뇌가 쌓인 것입니다. 저것도 갖고 싶고 이것도 갖고 싶다는 욕심. 왜 내 뜻대로 안 되냐는 분노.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둘째, 잘못된 견해로 인한 업장. 편견과 고집으로 인해 진리를 깨닫지 못하게 하는 장애입니다. 내가 무조건 옳다는 고집. 이것만이 진리다라는 편견이 진실을 가립니다.
셋째, 과거 업의 결과로 인한 업장. 과거에 지은 나쁜 업으로 인해 받게 되는 고통스러운 결과입니다. 질병, 가난, 인간관계의 어려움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업장은 우리 삶 곳곳에 영향을 미칩니다. 업장이 무거우면 아무리 노력해도 계속 실패만 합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지 못하고 외롭습니다. 원인 모를 불안과 두려움에 시달립니다. 같은 문제가 반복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모든 법의 주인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과거 업은 현재의 마음 상태를 만들고 이 마음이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업장이 무거우면 마음이 어둡고 마음이 어두우면 세상도 어둡게 보입니다. 2부 업장 소멸의 힘. 부처님께서는 업장을 소멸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으로 참회를 가르치셨습니다. 참회란 단순히 잘못을 뉘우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행위를 깊이 성찰하고 그 행위의 잘못됨을 진심으로 인정하며 다시는 그러한 행위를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경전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죄는 본래 형상이 없으며 마음에서 일어났다가 마음에서 소멸된다. 업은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작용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따라서 마음의 전환을 통해 업장도 소멸시킬 수 있습니다. 마치 얼음이 물이 얼어서 된 것이듯 다시 녹이면 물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경전에서는 업장이 소멸될 때 나타나는 여러 징조를 말합니다. 마음이 가볍고 맑아집니다. 꿈이 편안하고 좋은 꿈을 꿉니다. 얼굴에 광채가 나고 건강해집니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어려운 일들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부처님 말씀이 깊이 이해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갑자기 일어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서서히 찾아옵니다. 마치 봄이 오면 얼음이 녹듯이 업장이 소멸되면 삶의 여러 측면에서 자연스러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옛 경전에는 업장 소멸로 인한 놀라운 변화의 이야기들이 전해집니다.
앙굴리말라는 999명을 죽인 살인마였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을 만나 진심으로 참회하고 수행한 끝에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무리 큰 잘못을 지었어도 진심으로 뉘우치고 바른 길을 걸으면 업장은 소멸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업장이 소멸되면 과거의 트라우마에서 자유로워집니다. 현재를 온전히 살 수 있게 됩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이 줄어듭니다. 자신과 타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3부 업장 소멸의 실천 방법. 1. 진정한 참회. 참회는 세 가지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자각. 자신이 지은 잘못을 명확히 인식합니다. 둘째, 뉘우침. 그 잘못이 자신과 타인에게 준 고통을 깊이 느낍니다. 셋째, 서원. 다시는 그러한 잘못을 하지 않겠다고 굳게 다짐합니다. 매일 잠들기 전에 오늘 하루를 돌아보십시오. 제가 몸으로 지은 모든 나쁜 행동, 입으로 지은 모든 나쁜 말, 마음으로 지은 모든 나쁜 생각을 부처님 앞에 참회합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2. 부처님과 가르침에 귀의하기. 업장 소멸을 위해서는 부처님, 가르침, 스님들께 깊은 귀의가 필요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혹은 잠들기 전에 지심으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지심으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지심으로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이것은 내 삶의 방향을 완전히 부처님의 가르침에 맡긴다는 의미입니다. 3. 모든 중생을 위한 서원. 업장을 소멸하는 빠른 길은 자신만의 행복이 아니라 모든 중생을 위한 마음을 내는 것입니다. 끝없는 중생을 제도하겠습니다. 다함없는 번뇌를 끊겠습니다. 한량없는 법문을 배우겠습니다. 위없는 불도를 이루겠습니다. 이 서원을 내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작은 나에서 큰 우리로 확장됩니다. 4. 경전 독송과 염불. 경전 독송과 염불은 업장 소멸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10분이라도 좋습니다.
금강경이나 반야심경을 천천히 의미를 생각하며 읽으십시오. 나무 아미타불, 나무관 세음보살. 이렇게 염불하면서 부처님과 보살님의 자비를 떠올리십시오. 우리 마음도 자비로워지고 업장이 소멸됩니다. 5. 보시와 선행. 업장을 소멸하는 적극적인 방법은 선한 업을 짓는 것입니다. 재물보시 어려운 이웃을 돕고 사찰에 보시하십시오. 작은 금액이라도 진심을 담아서 합니다. 법보시 부처님의 가르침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십시오. 좋은 책을 선물하거나 법문을 함께 듣자고 권하는 것도 좋습니다. 두려움 없애주기 두려워하는 사람에게 용기를 주십시오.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위로가 큰 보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보시하는 자는 많은 이익을 얻는다. 베풀수록 더욱 많이 받게 된다. 6. 계율 지키기. 계율을 지키는 것은 새로운 업장을 만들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5가지 계율을 실천하십시오. 불살생, 생명을 해치지 않습니다. 불투도, 주지 않은 것을 취하지 않습니다. 불사음, 음란한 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불망어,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불음주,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계율은 우리를 옥죄는 규칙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보호하는 울타리입니다. 7. 명상 수행. 매일 명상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조용히 앉아 호흡을 관찰합니다. 들숨과 날숨을 알아차리면서 마음을 지금 이 순간에 머물게 합니다. 자비 명상도 좋습니다. 나 자신이 행복하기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하기를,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기를, 이렇게 자비의 마음을 확장해 나갑니다. 8. 절수행. 절은 몸과 마음을 함께 정화하는 수행입니다. 매일 108배를 하며 이렇게 염하십시오. 업장이 소멸되기를 기원합니다. 부처님께 귀에 예배합니다. 절을 하면서 내 교만함, 집착, 원망하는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사부 업장 소멸 후의 삶. 업장이 소멸되면 진정한 자유를 경험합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현재를 온전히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내 안의 부처님 성품을 신뢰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이 자신의 의지처이다. 업장이 소멸된 사람은 진정으로 자신의 주인이 됩니다. 마음이 맑아지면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 무엇이 일시적인 것인지 분별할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집착에서 벗어나 현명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자신의 고통을 알기에 남의 고통도 이해하게 됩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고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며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깁니다. 미움보다는 사랑으로, 분노보다는 이해로 세상을 대합니다. 더 이상 마음의 갈등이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고 있는 그대로의 세상과 화해합니다. 고요한 기쁨, 깊은 평화가 마음속에 자리 잡습니다. 오늘 우리는 업장 소멸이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업장은 우리를 괴롭히는 보이지 않는 장벽이지만 동시에 우리가 소멸시킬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이 지은 악업은 자신이 더럽히는 것이요. 악업을 짓지 않는 것은 자신이 깨끗이 하는 것이다. 청정과 부정은 자기에게 달려있다. 업장의 소멸은 누군가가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오직 자신의 참회와 수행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이미 그 길을 보여주셨고 수많은 수행자들이 그 길을 걸어 성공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진심으로 참회하십시오. 부처님께 귀의하십시오. 모든 중생을 위한 서원을 세우십시오. 경전을 읽고 염불하십시오. 보시하고 계율을 지키십시오. 명상하고 절수행을 하십시오. 한 걸음 한 걸음 업장은 소멸되고 당신의 삶은 변화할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삶에 큰 축복이 되기를 기원합니다.